어, 터밭에 나왔네요. 아침에 주말 터밭. 어, 씨앗은 잘 싹 튀었고요. 저 멀리 저 보이죠? 저 우리 사무소 저 옥상에는 태극기가 어, 휘날리네요. 아침에 태극기 달았습니다. 다 태극기가 휘날리네요. 저 보이나요? 어, 좀 크게 해볼까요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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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펄럭펄럭 하고 있는데요. 성조기는 달지 않았어요. 왜 그러냐면은 성조기는 여기에 어, 필리핀인도 있고 독일인도 있고 그 다음에 각국 캐나다도 있고, 그래서 혹시 정도기만, 성조기만 달면은 오해가 될까봐 태극기만 달았어요. 어, 어, 터밭 농사가 그런 대로 된 거 싹을 잘 튀었는데 어떻게 상추가 여러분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거 허물어졌네요. 이거 고추는 여섯 개 열었는데 이거 어, 아산 저 오일장에 갖다 팔라 그랬더니 이거 상품가가 적겠는데요. 자, 오늘 휴일도 즐겁게 보내세요. 자, 저 태극기 휘날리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펄럭펄럭하죠? 아, 이것만 보고 오시면은 어, 저희 사무소를 아, 방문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.